네, 저는 지금 두 시 이십구 분 이 윗집 형님이랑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경매해서 그 횟감 같은 거, 그걸 엄청 맛있는 거를 싸게 살 수 있다 해서 지금 노량진 수산시장 가려고 나왔습니다. 운전은 형님이랑 저랑 번갈아 가면서 하고 제 차로 갈 예정입니다. 지금 형님이랑 두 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안 나오셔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음, 새벽이라 깜깜하네요. 뭐예요? 장화가 있어요? 저는 없어도 돼요. 아, 저, 저는요. 아니, 저 장화, 저 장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 정도 튀는 건 아닌데, 형은 가보마.
네.
<laughs>
아, 저 미리 말씀해 주시지. 그러면 다이소에서 제가 장화라도 살 텐데.
아, 아니야. 원래 운동화를 신었거든. 그게 잘 피하면 돼. 난 그게 귀찮아서 그냥.
아, 어떤 곳이길래 도대체.
이게 막, 우리 막 수산시장 같은 데 가잖아.
네. 팍 뛰는 거?
그런 느낌이야. <laughs> 근데 그런 애들이 다 이에 다 담겨져 있어.
아, 씨. Oh my god. 일단 가시죠.
어, 잠깐. 이게 지하 일 층인가?
네.
나 잠깐만 이 층에 갔다 와도 돼? 어제 현금 좀 찾아놨거든.
아, 예. 아니, 현, 현금으로 사야 돼요?
어, 거기는 다 현금이라서.
진짜.
아, 그러면 즉석에서 바로 현금 주고 그 경매로 물고기 산 그 어부들 거? 아, 수, 아, 업자들 거에 얼마 더 얹어서.
응. 그렇지, 그렇지. 그래, 딱 경매 딱 보고 있다가 만약에 이거 막 한 오천, 뭐 육만 원에 나왔다.
야. 네.
그러면은 키로당 육만 오천 원, 육만 사천 원 이렇게 붙여갖고 업자가 바로 주거든.
네. 예. 네.
그러면 이제 그거 보고 사는 거야.
아니, 형님은 그런 거 어떻게 알았어요?
유튜브? 나 처음에 볼 때 유튜브 진짜 한 서른 번 보고 가가지고 쭈쭈쭈 서 있다가 나중에 못 먹어 계속 서 있었어.
유튜브 보고? 네. 네. <laughs>
알고 봤더니 조금 있으면 이제 사람들 우르르 막 따라가. 그러면 아 하고 가는 거야.
음. 아. 야, 이런 것도 가져가시네. 혹시. 대박. 아니, 또.
그 차도 저거 많아. 와이프가 몇 번 긁어먹어. 한창 연애할 때.
아, 아. 아, 드디어 노량진 수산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아, 내리자마자 비린내가, 아, 기대된다, 기대돼. 지금은 몇 시야? 새벽 네 시. 와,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하는 거지 뭐. 우와, 이렇게 다 경매예요?
요쪽이 이제 꽃게하고
우와, 사람 진짜 많네.
지금은 꽃게 경매.
응.
그거 지나면은 대게랑 킹크랩.
아니, 이렇게 나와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먼저 온 것들 물량 빼가지고 이제
대박이다, 진짜.
지금 꽃게 하고 있대.
꽃게 보셔야 되는 거죠?
어, 꽃게 구경하고 갈까?
네.
근데 지금은 경매 중지. 네 시 다 됐나?
우와.
아, 네 시 다 됐네.
네.
그럼 네 시부터 시작해. 여기가 원래.
그럼 꽃게 끝나고 물고기라는 거예요?
원래 대게 먼저, 대게 킹크랩 먼저 하고 꽃게가 다섯 시였거든. 시간이 좀 바뀐 것 같아. 거기가,
아.
아우, 가족들이랑 이제 많아진다. 잠깐만 먼저 가서 한번 가격 좀 볼까?
네. 우와, 뭐야? 우와, 진짜 신기하다. 이것도 다 경매하는 거예요?
이거 떼온 거, 이거.
아, 떼온 거를 파는 거야? 아. 와. 아니, 젊은 사람도 꽤 있네, 알고. 그리고 여기 막 떡볶이 이런 것도 팔고.
<laughs>
와.
아, 그거. 작은 거는 육천 원. 저기 십 킬로그램짜리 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팔거든?
네.
아까 거기는 오 킬로그램씩도 팔아.
어. 이다, 이거 다 살아있는 거예요?
어.
와.
오, 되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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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전복, 와.
<laughs> 어, 전복 경매.
이거 경매 지금 하는 거예요?
어, 보고 갈까?
아.
근데 전복 경매보다는 어차피 영상 찍을 거면 저기 게 경매할 때가 제일 재밌어.
네. 네.
얘를 바닥에 쭉 깔아놔.
와. 네.
그러면 하나씩 턱턱 찍으면서 보면 돼.
와.
아니, 여기.
와, 이 바닥에 물이 엄청 많아서 슬리퍼보다는 장화를 신고 오는 걸 추천합니다. 부시리!
야는 방어.
방어.
어.
진짜 크네.
이것도 방어.
오, 살아있어. 움직여.
능성어.
아.
내 낚시바장. 재산 있어요. 재산 직전하죠.
아유, 약해. <laughs>
아니, 형님, 이거 한 마리 이만 원이라는 거예요?
능성
아예 키로.
키로에?
어.
아.
능성 가지가 이만 오천짜리 이만 원 가져가요.
능성어 어떻게 하나?
저리 아들.
방어 이거 지금 하나 따면 몇 킬로 정도 나와요, 대략?
이거는 이거는
양식. 아니, 들고 있는 거.
와, 외국인이 한국말 엄청 잘해.
아, 예, 한 바퀴.
아니, 한국말을 잘하시네?
아, 잘해, 잘해. 우리 형들.
네.
우리 형들 기가 막혀.
<laughs> 와.
아, 방어 좋아한다니까.
네.
그쪽으로 해갖고 가격 한번 알아보게.
아. 우와. 물 다 튀긴다. 어.
사장님, 지금 방어가 키로당 어떻게 해요? 만 육천 원 팔고 있습니다. 만 육천 원이요? 빵 혹시 오 킬로그램 넘는 거 있어요? 오 킬로그램 넘는 거 넘는 거죠. 아, 제방어, 어, 제방어 들어온 게 있어요.
제빵을?
예.
제빵은
제방어 끝났어요.
방어는요, 어떻게 해요?
아.
오징어 좋아하면 저거 한치 저거 먹어도 진짜 맛있어. 아, 제일 무난한 거는 방어가 지금 봤을 때는 제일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와, 여기 엄, 형님, 이건 뭐예요?
어, 이거는 나도 뭔지 모르겠다. 뒤에 거는 삼치인데.
삼치. 이거 엄청 멋있게 생겼다. 헤엄 빨리 칠 것 같아. 오, 가오리. 가온이 가오리 좋아하는데.
<laughs> 다운이, 다운이 여기 왔다 충격 먹는 거 아니야? <laughs> 가오?
아, 그니까, 이런 데 오면 안 되겠다. 피가 너무 많아.
심하지.
시마지가 뭐예요?
그 흑점줄 전개.
아, 흑 점줄.
이게 진짜 맛있는 물고기.
진짜요? 비싸겠네.
이게 키로당 한 삼만 원대까지 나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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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발음이 들리나?
어?
웅성웅성돼서 하나도 안 들리는데.
이게 또 거기만 막 알아듣게 또 하는 그것도 있어.
아, 이렇게 찍으면서 그 외국인 하는 대로 다시 왔습니다. 형님, 그 물고기들 신선도 유지하려고 기절하는 게 뭐죠? 심해?
신캐지매.
신캐지매?
어.
아, 신캐지매를 다 한 상태입니다. 저 외국인 분은 나라에는 물고기 한 마리도 없을 것 같은데 엄청 전문가네, 손질하는 거.
만 사천 원이요. 만 오천 원이요.
아, 형님 여기서 그냥 고르는 거예요?
어, 뭘 할까?
그냥.
뭐 어차피 회만 먹을 거니까 돈 조금 쓰더라도 방어 하나랑 치마를 사는 거 같아.
능성. 네?
그게 나을 것 같아. 같아갖고.
다 갔어요. 능성어, 보고 보죠. 부사, 우리, 능성 하나.
저분이 사장님이네.
능성어래, 능성어.
오점 능성어, 같이 능성어 같이.
이 점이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요?
어, 요거.
아, 방어 육 점 이?
어, 우리가 따는 거 찍어야지 또. 오 점 구. 오 점 구, 이 점 이. 계산은 저 옆에 가.
아, 능성어도 했어요?
어, 능성어는 형이 개인적으로 한번 먹어보라.
아. 아, 저도 궁금하긴 해서. 와, 엄청 팔팔하다.
능성어는 어디가 삼만 원짜리예요?
아까 저 친구 손 다친 것 같은데.
다 이만 원씩이에요.
능성어는 이만 원짜리 없어, 진짜로.
이거 저희가 이제 뜨는 거?
그렇지, 그렇지. 이거 우리 거.
이야.
방어, 양식 방어는 만 오천 원씩입니다. 만 오천 원씩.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양식은 만 오천 원.
방어 다 기름, 기름 많이
방어,
근데 왜, 이-
있어요.
작은 거, 큰 거.
아, 작은 거 만 오천 원이 큰 거 이만 원?
어.
와, 큰 게 확실히.
형이 그러니까 오 킬로그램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급이 달라.
자, 같이.
와, 진짜요? 대박이다.
그래서 이왕 먹을 거면 오천 원 더 주고 조금 더 좋은 거를 사고.
뭐 그래요? 숭어는 만 원이에요. 커 사이즈가.
확실히 횟집 이런 데보단 싼 거죠.
예. 아이, 횟집은 일단 방어가 키로당 삼만 원. 무조건 삼만 원.
방어요, 방어예요.
그러면 형님 이거 십이만 원?
에이, 부사.
이거는 십이만 원.
동어탕 이거.
능성어가 사만
한번 해줘, 한번 해줘, 빨리.
어?
이 층 가도 되고, 여기가
그 계산은 어차피 키로만 알면 정확하게 나중에 따, 따로 때릴 수 있으니까.
아니 근데 일본 방어랑 한국 방어랑 어떻게 구분을 하지?
예, 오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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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부사. 능성어, 방어, 숭어.
아, 와, 형 여기 드세요. 여기 넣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
아, 요, 요, 계산하고.
아,
방어, 방어는 삼만, 삼만 이천 원이야. 만 오천 원. 그렇게 말하는 거야. 네.
심화는 지금 드세요.
심하지 삼만 육천 원. 아직까지 기름이 있어요.
아, 아직까지요?
양식이라고. 오늘, 오늘 이 킬로그램짜리예요. 자연산.
네, 알겠습니다.
일단 만 오천 원.
여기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아니, 뭐라고 적은 거예요?
어? 아, 요거. 예, 능성어랑 뭐 이런 거.
아, 아, 저렇게 적은 거?
우리 은혜.
이렇게 사는구나. 이거 잡은 고기 오롯이 하러 왔습니다.
음.
키로당 삼천 원씩 해가지고
오늘 전어를 주시네. 어, 오늘 아드님 안 나오셨구나. 어, 저거는 양식.
우리
아, 이게 더 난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원래 양식이 조금. 어디다 놓을까요?
맛있어요?
아무래도 크기가 달라가지고.
아, 나 잘못 샀나? 그럼 저거 얼마 줬어?
아, 저희는 이만 원.
어, 왜 이렇게 싸?
어? 이거 칠천 원, 팔천 원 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저건 키로당 이만 원.
키로당? 그럼 저게 얼마야? 몇 킬로예요?
육 점 오,
저게 육 킬로그램이니까
십일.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예.
몰라, 나는 이거 칠만 원 주는데.
아, 딱 절반이네.
그러면
엄마, 물어봤어. 엄마, 이거 가만 알아요?
뭐래요?
가마.
가마살? 아까 그 지느러미.
형이 이야기했던, 어.
와.
이거 저기 냉장고에다 며칠 놔둬도 돼요?
어, 숙성해서 드실 거면 보통 이 일까지는, 예.
이 일이요? 월요일까지는 괜찮아요?
예, 예.
지금 저기 수요일인데.
어, 이거 저 같은 경우는 오로시로 많이 떠가거든요.
예.
오로시로 가져가시면은 이 일까지는 크게 뭐, 상관없어요.
아, 네, 김치냉 아저씨 뭐 장사해?
아니요, 아니요.
그럼 왜 이렇게 회를, 아, 전문이다.
저희는 먹는 걸 좋아해요. <laughs>
회 말씀하시는 게 저, 전문인 것 같아.
아니, 형님 그냥, 그냥 냉장고에 넣는 거예요?
그렇지.
냉동실이 아니라?
김치 냉장고?
그냥 가자마자 해동지만 갈아가지고 랩 다시 싸고 그냥 김치냉장고에.
김치 냉장고?
근데 이게 해동지를 안 갈아주시면 중간에 이게 그 갈변이라고 해서 습기 산소나 맞닥뜨려지는 부분이 좀
와, 진짜 크다.
어떻게 하라고요? 해동을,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색깔이 변화. 해동지라고 종이가 있거든요.
어.
저거를 한번 갈아 다음에 랩만, 예.
아, 그걸 갈아주라고? 그 여기서 얻어야 되겠네. 종이도 없는데.
그렇게 시원해요.
아, 렛?
어.
해, 해동지가 뭐지? 아, 이게 우니야?
얘가 만 칠천 원짜리죠.
네, 만 칠천 원, 만 오천 원, 요거 이만 칠천 원.
에?
만 오천 원은 뭐예요?
요거 앙장구예요.
국산이에요?
국산 앙장구.
아,
조그만 거 알 까는 게 굉장히 힘들어서 이 고급이에요, 앙장구가.
아, 이거 한번 맛, 맛은 될까?
지금 제철이라서.
또, 어차피 다 백 킬로그램, 아, 백 그램이죠.
아니야, 요거 칠십 그램, 요거 백 그램씩.
그죠? 백 그램.
예.
와.
이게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일단 먹어봐서 볼래.